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제가 저번 주에 테스트를 해봤는데, 어, 파트 일, 이, 삼, 사, 칠, 육, 육, 칠, 팔에서 거의 제가 저번 주에 이렇게 이것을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만 예, 했는데 한 오 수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. 각 파트에서 뭐 오 수 나오고 사 수 나오고 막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뭐 숫자는 많지만 여러분들 한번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아시겠죠? 예. 예, 사 수 나온 것도 있고 삼 수 나온 것도 있는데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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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주시면서 가볍게 그냥 가볍게 예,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파트 일, 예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예, 그럼 파트 이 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예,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 저번에 깜짝 놀래가지고 그냥 저 그때 그거 올렸으면 좋았을 건데, 아 진짜 안 올려가지고 오수 나오 오수 나와가지고 오수가 세 군데가 나왔어요. 예, 저 그냥 개인적으로 개인만의 저만의 분석, 예, 하는 거니까, 예, 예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하기 좋아요. 파트 육, 파트 칠, 파트 팔입니다. 예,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구독하기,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주세요.